안녕하세요. 제이미 토익스피킹의 제이미입니다. 자, 오늘 역시 우리 두 단어를 비교해서 연습해 볼 텐데요. 자, 두 단어, 위에 단어는 굉장히 익숙하죠? 정말 많이 쓰는 단어. 네, 동사로 말하다, 이야기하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정말 많이 쓰죠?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Talk, talk, talk.
자, 우리 전에 walk과 work 단어를 비교했었죠. 자, walk 단어와 talk 단어는 발음 패턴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앞에 자음만 달라질 뿐이에요. 그런데 밑에 우리가 생소하게 쓰였지만 밑에 단어처럼 talk을 읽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넣었거든요. 밑에 단어는요, 명사예요. Turk, 터키 사람이란 뜻이에요. 발음은 이렇습니다.
Turk, Turk, Turk.
네, 이것도 역시 talk을 발음할 때 LK로 끝나는데 이 L을 발음하려는 여러분들이 발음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전혀 다른 발음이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따라서 LK로 끝나는 단어는 L을 발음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talk, 그리고 이것을 L 발음하려고 하면 R처럼 구부러지거든요. 그래서 turk처럼 된다. 자, talk. 자, walk도 한번 해볼까요? Walk. 자, talk과 talk 비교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Talk, Turk, talk, Turk, talk, Turk.
네, 쉬운 단어부터 정확히 발음해가는 연습을 하셔야지만 이 영어의 발음이 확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